오늘은 중개수수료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이 중개수수료를 어떻게 계산을 하고 또 언제 지급하는지, 그리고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상황 세 가지를 가지고 이 복비 계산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이 반갑습니다. 아파트사이클연구소 배짱입니다. 오늘은 중개수수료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이 중개수수료를 어떻게 계산을 하고 또 언제 지급하는지, 그리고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상황 세 가지를 가지고 이 복비 계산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이 복비 중개수수료는 어떻게 계산을 하게 되냐 살펴보면요. 총 네 가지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데요. 이 거래 금액, 그리고 거래 지역, 그리고 거래 종류, 그리고 매물 종류에 따라서 이 수수료율이 달라지면서 중개수수료가 달라지게 됩니다. 크게 먼저 주택을 거래하면서 매매와 임대를 할 경우에 어떻게 수수료율이 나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주택을 거래해서 만약에 매매를 거래한다 하면 거래 금액에 따라서 수수료율이 0.4에서 0.7% 사이에서 수수료율이 정해지게 됩니다. 그리고 임대차를 할 경우에는 거래 금액에 따라서 0.3%에서 0.6% 사이에서 수수료율이 정해지게 됩니다. 이런 거래 금액은 상한율이 정해져 있는데요. 이 한도액 안에서 넘어가지 않도록 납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먼저 살펴보면요. 매매를 할 경우에 거래 금액이 5천만 원 미만일 경우에는 상한율 0.6%, 한도액은 25만 원, 그리고 5천만 원에서 2억 원 미만이라면 상한율 0.5%에서 한도액 80만 원이 정해져 있습니다. 임대차의 경우에는 5천만 원 미만일 경우에는 0.5%의 상한율, 20만 원의 한도액, 그리고 5천만 원 이상 1억 원 미만일 경우에는 0.4%의 상한율, 30만 원의 한도액이 정해져 있습니다. 이런 또 수수료에는 지역별로 또 협의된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계약을 하기에 앞서서 이 지역에 따른 수수료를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합니다. 그리고 임대차에 전세도 있지만 월세도 있잖아요. 그래서 월세는 그럼 도대체 수수료를 어떻게 정하냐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, 이 월세는 내가 다달이 내는 월세에 100을 곱하고 거기에 보증금을 더한 값을 거래 금액으로 기준을 삼게 됩니다. 만약에 이렇게 더했는데 5천만 원이 안 됐어요. 5천만 원 미만이라면 100을 곱하는 게 아니라 월세에 70을 곱한 만큼 거기에 보증금을 더한 금액이 거래 금액이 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거래 지역에 따라 수수료율이 정해진다고 했잖아요. 근데 보통 저희가 부동산을 가면 내가 마음에 드는 동네에 있는 부동산에 가서 거래를 할 텐데, 어쩌다 보면은 또 다른 지역에 있는 부동산에 가서 거래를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중개 대상물의 소재지와 중개 사무소의 소재지가 다를 수도 있어요. 그럼 도대체 어느 지역에 이 수수료를 따라야 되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때는 중개사무소의 소재지의 조례에 따른 수수료를 따라서 거래 금액과 수수료율을 정해야 된다는 점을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이 중개수수료를 언제 지급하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. 보통 중개사와 의뢰인 간의 협의가 있다면, 특약이 있다면 그때 시기에 맞춰서 지급을 하지만, 미리 약정이 없을 때는 이 중개대사물의 거래 금액이 다 지급된 날, 보통 잔금날에 이 중개수수료를 지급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복비는 부가가치세가 별도인 점을 잊지 마시고요. 만약에 현금 영수증을 받아두신다면 연말정산에 소득공제가 가능하니 이 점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이 중개수수료 계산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. 부동산 거래를 하다 보면 정말 일반적인 거래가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이 특수한 케이스들도 너무 많거든요. 그래서 이 복비를 어떻게 계산해야 될지 모르겠다 헷갈리는 부분들이 많아서 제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할 만한 상황 세 가지를 가지고 이 복비 계산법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해요. 첫 번째 상황은 재계약을 하거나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해서 계약서만 따로 작성했을 때, 이때도 중개사무소에 복비를 지급을 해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이거는 임대인과 임차인을 찾아서 뭔가 새로운 계약서를 쓰는 게 아니라 이미 임대인과 임차인이 정해져 있고 계약서만 새로 쓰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복비를 주기에는 너무 아깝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거든요. 이럴 때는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정말 중개수수료를 내는 방법, 그리고 계약서만 작성할 때 내는 대서료를 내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를 선택했을 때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살펴볼게요. 만약에 중개수수료를 진짜 지급을 한다 하면 이 중개수수료가 정말 그 거래 금액에 맞춰서 복비를 받고 이 계약에 책임을 진다는 명분하에 계약서를 새로 써주시는 거겠죠. 근데 만약에 이런 재계약을 쓸 때는 보통 계약을 했던 공인중개사한테 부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상의를 하면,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이 협의가 가능하기 때문에 원래의 금액보다는 좀 적게 받을 수 있는 협의의 여지가 있다는 점이 있고요. 만약에 두 번째, 이 비용도 나는 너무 비싸다, 그냥 계약서만 써주면 된다 하면 대서료, 즉 10만 원에서 20만 원 내외에서 이 계약서만 새로 써주세요 하는 비용을 내고서 계약서를 쓸 수 있는데요. 이거는 중개수수료보다 비용이 적긴 하지만 이 중개사 분이 계약서만 써주는 거기 때문에 이 계약에 대한 책임을 지지는 않기 때문에 만약에 이 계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이 계약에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점, 이거를 좀 기억을 해두시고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게 좋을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만약에 부동산 거래를 정상적으로 계약을 했는데 중도에 계약 파기가 됐을 경우 이때는 중개 수수료를 내야 할지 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만약에 정상적인 거래였다면 계약이 파기되어도 중개 수수료를 지급을 해야 합니다. 이거는 공인중개사법에 따르면 중개사의 업무를 계약 체결에 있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정상적인 거래로 계약이 체결되었다면 만약에 이 계약 파기가 중개사한테 귀책 사유가 없다면 매수자, 매도자 모두 이 공인중개사에게 중개수수료를 지급해야 된다는 게 맞습니다. 하지만 이 중개수수료라는 게 상한율과 한도액이 정해져 있지만 이 이내에서 협의를 할 수 있다는 문구가 정해져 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진짜 어쩔 수 없이 매도자와 매수자의 뭔가 사정이 생겨서 이 계약을 파기하게 된다면 공인중개사한테 상황을 설명하고 이 중개수수료를 협의할 수 있다는 점, 이 점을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임대차 계약을 하고 나서 만기가 남았을 경우에 해지를 하고 나가야 할 경우 이 복비는 누가 내는지 궁금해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. 보통 만기가 되면 임대인이 새로운 임차인을 구해서 임대인과 새로운 임차인이 이 중개수수료를 내는 게 맞지만, 만기가 많이 남은 상황에서 임차인의 개인적인 사유로 인해서 이 계약이 파기되는 거기 때문에 보통 관행적으로는 이 기존 세입자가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는 중개수수료를 임대인 대신 지불하는 게 관행적인데요. 이거를 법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이 임차인이 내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 공인중개사법에 따르면 이 중개수수료는 이 중개 의뢰인에게 본인에게 받는 걸 법적으로 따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법을 따져보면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는 당사자는 새로운 임차인, 임대인이 되기 때문에 이 법적으로는 임대인이 내는 게 맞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렇게 법적으로 따져들게 되면요, 임대인 또한 이 계약이 만료되기 전까지 이 보증금을 내줘야 할 의무는 없기 때문에 만약에 임대인이 보증금을 내줄 수 없다 하면 임차인도 받을 수 있는 법적 효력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갈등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럴 때는 개인의 사유로 인해서 이 계약을 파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 계약 파기에 대한 합의를 임대인에게 구하고, 임대인은 이 계약 파기를 위한 위약금으로 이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는 중개 수수료를 내게끔 임차인에게 말하는 게 보통 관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런 상황 말고요. 만약에 계약 만기 전에 나갈 때 임차인이 아닌 임대인이 중개 수수료를 내는 상황이 있거든요. 바로 이 묵시적 갱신입니다. 이 묵시적 갱신이라는 게 계약이 만기된 이후에 임대인과 임차인이 이 계약에 대해서 계속 갱신을 하겠다 아니면 중지를 하겠다라는 어떤 의사를 표현하지 않고 계약이 계속 이어져 가는 것을 묵시적 갱신이라고 하는데요. 이 묵시적 갱신이 이뤄진 이후에 임차인이 나는 개인적인 이유로 이 계약을 파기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을 경우에 통보를 한 이후 3개월 이후에 임대인은 이 보증금과 계약을 해지를 해줘야 되는 의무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3개월이 지났다면 아무리 계약 기간이 남았을지어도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는 중개 수수료는 임대인이 지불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이게 묵시적 갱신에서 계약 기간이 많이 남았는지 아니면 그냥 기본적인 계약에서 계약 기간이 많이 남았는지에 따라서 나누니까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럴 경우에 정말 갈등이 많아지기 때문에 보통 임대인들이 계약서를 쓸 때 이런 갈등은 난 하고 싶지 않다. 그래서 특약사항으로 만약에 계약을 중도 해지할 경우에 이 중개수수료는 임차인이 지불한다라는 문구를 명시해서 이 갈등을 없애고자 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계약서를 쓸 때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는 게 추후의 갈등을 없애는 좋은 현명한 방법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이 계약을 할 때 중개수수료를 어떻게 내는지, 언제 내는지, 그리고 헷갈리는 부분에서 어떻게 계약을 계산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살펴본 것 같습니다. 이 부분 말고도 부동산에는 수많은 케이스들이 많아서 정말 헷갈리는 부분들이 많을 텐데요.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추후에 저희가 또 콘텐츠 제작에 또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저희 채널을 사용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도움이 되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